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는 그분의 어머니와 이모 클로파스의 아내 마리아와 마리아 막달레나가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어머니와 그 곁에 선 사랑하시는 제자를 보시고 어머니에게 말씀하셨다. 여인이시여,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이어서 그 제자에게 이분이 내 어머니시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때부터 그 제자가 그분을 자기 집에 모셨다. 그 뒤에 이미 모든 일이 다 이루어졌음을 아신 예수님께서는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시려고 목마르다 하고 말씀하셨다. 거기에는 신포도주가 가득 담긴 그릇이 놓여 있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듬뿍 적신 해면 우슬초의 가지에 꽂아 예수님의 입에 갖다 대었다. 예수님께서는 신포도주를 드신 다음에 말씀하셨다. 다 이루어졌다. 이어서 고개를 숙이시며 숨을 거두셨다. 그날은 준비일이었고 이튿날 안식일은 큰 축일이었으므로 유다인들은 안식일에 시신이 십자가에 매달려 있지 않게 하려고 십자가에 못 박힌 이들의 다리를 부러뜨리고 시신을 치우게 하라고 빌라도에게 요청하였다. 그리하여 군사들이 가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다른 사람의 다리를 부러뜨렸다. 예수님께 가서는 이미 숨지신 것을 보고 다리를 부러뜨리는 대신 군사 하나가 창으로 그분의 옆구리를 찔렀다. 그러자 곧 피와 물이 흘러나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웃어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오늘 우리는 교회의 어머니이신 복되신 동정 마리아 기념일을 지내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성령강림 대축일 다음 월요일로 정하신 특별한 날입니다. 이날은 단지 마리아를 기억하는 날이 아니라 마리아께서 어떻게 교회의 시작부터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지, 그리고 성령 안에서 교회를 품으신 영적인 우리의 어머니로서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신지를 함께 기억하고 묵상하는 날입니다.
교회의 어머니라는 호칭은 교부 시대 때부터 사용이 되었습니다. 교황 바오로 육 세께서는 이 차 바티칸 공의회의 폐막인 천구백육십사 년 또 교회의 어머니라는 이 칭호를 부여하시면서 교회의 시작점에서 마리아는 제자들과 늘 함께 있었고 또 성령 강림 이후에도 어머니로서 교회를 돌보셨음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일깨워 주셨습니다. 마리아의 영적 모성이 단지 상징이 아니라 실제적이고 신비로운 사목적 돌보심, 돌봄임을 예, 선포한 겁니다. 오늘 일독서에서 우리는 창세기를 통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원죄의 장면을 다시 한번 바라보게 됩니다. 하와는 뱀의 유혹에 넘어가 아담과 함께 하느님의 계명을 어기게 됩니다. 이 사건은 인간 역사에 죄가 들어온 비극의 시작인 동시에 또한 원복음이라고 하죠. 우리가 죄로 인해 죽음의 결과 에덴에서 쫓겨났고 하느님과의 친교가 깨어졌지만 하느님께서는 그런 아담과 하와 가운데서 그들에게 마지막 새로운 하와를 통해 그리고 그 하와의 자손을 통해 우리에게 구원을 열어주겠다는 새로운 기쁨을 또한 들려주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와 그 여자 사이에, 너의 후손과 그 여자의 후손 사이에 적개심을 일으키리니 여자의 후손은 너의 머리를 짓밟을 것이다. 곧 원복음을 통해 마리아를 통해 태어날 그리스도께서 죄의 세력, 뱀으로 표현된 그 악의 세력을 또한 짓밟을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마리아는 하와의 불순종을 순명으로 바로잡은 새로운 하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아담이 아내의 이름을 하와, 곧 살아있는 모든 것의 어머니로 부른 것은 마리아를 통해 다시금 완전히 성취를 이루게 됩니다. 마리아는 은총 안에서 살아있는 모든 이들의 어머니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당신의 어머니 마리아와 사랑하시는 제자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십니다. 여인이시여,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요한에게 이분이 너의 어머니시다 라고 교회의 어머니로서 또한 성모님을 세워주시는 것을 바라보게 되죠. 이 장면은 교회를 어머니 마리아에게 맡기신 순간이자 동시에 우리 모두를 마리아의 자녀로 삼아주신 순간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가족적 배려가 아니라 신비로운 구원 역사 안에서의 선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리아는 십자가 아래에서 교회를 낳은 어머니입니다. 피와 물이 예수님의 옆구리에서 오늘 흘러나왔다라고 우리는 마지막 구절을 듣게 되었습니다. 바로 늑방에서 쏟으신 예수님의 그 피와 물, 세례 성사와 성체 성사의 예언이고 예표이죠. 곧 이 교회를 흘러 예수님의 심장, 그분의 뜨거운 사랑 안에서 흘러나온 바로 교회의 시작을 그렇게 우리는 보게 되고, 또 그 교회 시작 가운데 어머니, 어머니가 또 함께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옆구리에서 피와 물이 흘러나올 때 성사로 태어나는 교회와 함께 마리아의 교회의 모성도 함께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을 보면 마리아께서 예수님의 승천 이후 사도들과 함께 기도에 전념하며 성령 강림 대축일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동참이 아니라 교회의 시작점에 함께 하신 모성적인 성모님의 교회의 돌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제자들이 흩어지지 않도록 모아주셨고 성령을 기다리는 공동체의 중심에 함께하고 계셨습니다. 이것은 곧 성모 마리아가 교회 안에서 기도와 보호의 영적인 어머니로 존재하신다라는 또 다른 증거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교회의 어머니를 기념하면서 기억해야 할 것은 단순한 감정적인 공경이 아니라 마리아의 삶에서 교회가 본받아야 할 모범을 우리가 찾아야 하고 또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리아처럼 하느님의 뜻에 예라고 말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첫 하와의 불순종을 새로운 하와의 성모님께서는 이 몸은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곧 피앗이라고 순종하셨습니다. 우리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기도와 사랑의 중심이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까? 성모님께서는 사도들과 함께 교회 안에 그 중심 가운데 일치를 이룰 수 있는 존재가 되어 주셨습니다. 내가 있는 곳에 일치가 이루어집니까? 아니면 분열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성모님께서는 공동체와 함께 성령을 기다리는 일치와 기도의 어머니가 되어 주셨습니다. 또한 마리아처럼 이웃을 품고 교회를 돌보는 삶을 우리 역시 살아가고 있는지 묵상하게 됩니다. 우리는 마리아의 모성 안에 있으며 우리도 서로를 품는 작은 어머니, 작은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성모님께서는 하늘에만 계신 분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도 교회의 모든 이들을 위해 끊임없이 기도하고 전구하시며 성령 안에서 우리의 여정을 동반하시는 살아있는 우리 모두의 어머니이십니다. 오늘 이 기념일을 맞아 우리가 성모님 안에서 교회를 더 깊이 사랑하고 기도하며 일치와 평화의 도구가 되기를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를 청해하겠습니다. 교회의 어머니이신 복되신 동정 마리아님, 주님의 십자가 아래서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품으신 그 순간부터 당신은 교회의 영원한 어머니이십니다. 어머니의 순명과 기도를 본받아 저희들도 교회 안에서 사랑과 일치의 도구가 되도록 이끌어 주소서. 성령의 인도 안에서 언제나 하느님을 향해 나아가게 하시며 저희도 어머니의 그 뜨거운 모성을 본받아 다른 이들을 향한 또 다른 사랑의 어머니, 예수님을 낳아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빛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어머니시여, 세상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